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마린코스트 바라이트를 출시했습니다.
왜 자꾸 박수 치는 건데?
할 게 생각이 안 나서요.
자, 바라이트. 제품이 뭐 사실 이게 바조명이 새로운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왜 만든 거예요, 도대체?
아, 네, 그렇죠. 네, 저희가 바라이트를 만든 이유는 첫 번째로는 가볍게 또는 간단히 이제 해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메인 조명처럼 또 저렴하면서도 성능이 좋은, 그래서 산호 발색이나 이런 유지에 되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조명을 만들고 싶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미 이제 산호 수조를 하시면서 좀 더 수조에 전체적으로 광량을 이제 제공해드리고 싶은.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냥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조명 사서 쓰면 되잖아요. 이게 하늘 아래 우리가 없는 조명을 만든 게 아니라고. 이미 있다고.
네, 그렇죠.
근데 굳이 왜 꾸역꾸역 마린코스트가 이걸 왜 만들었냐니까. 내 생각은 그래요. 그러니까 이 바조명이라는 게 사실은 바조명이 약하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여기 들어가 있는 LED가 한 발에 3W이기 때문에 지금 600짜리잖아요. 몇 발이야 이게. 그러면 이게 거의 50W급의 조명인데, 그러면 600에서 50W면 메인 조명이 될 수 있어요.
600에서 50와트 메인 조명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전혀 손색이 없어요.
충분히.
대부분의 경우에. 물론 이제 아크로 빽빽하게 dominant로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보조 조명이겠죠.
네.
하지만 8, 90%의 일반적인 reef user들에게는 충분히 메인 조명이 될 수 있는 강도거든요. 거기에다가 우리는 조명을 두 가지로 출시했잖아요. 이쪽에 되게 예쁘게 표시되어 있는데 Blue Intense, 이게 coral Spectrum. Coral Spectrum. Blue Intense 이따가 조명의 색감 차이도 보여드리겠지만 Blue Intense하고 Coral Spectrum은 확연한 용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블루 인텐스하고 coral 스펙트럼은 이제 가장 큰 차이는 이 LED의 파장 배열에 있습니다. 그래서 Blue Intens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파란 불빛 있죠? 딱 우리가 가시적으로 봤을 때 진한 파란색으로 보이실 거고요. coral 스펙트럼 같은 경우에는 딱 켜졌을 때 화이트한 빛깔도 있고 이제 블루한 조건도 있어서 다양한 이제 화이트부터 블루 파장대 그런 조명을 제공을 합니다. 아마 이따가 또 테스트 보여드리겠지만 색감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실 겁니다.
Blue Intense를 보조 조명으로 쓰는 분들은 어떤 색, 어떤 목적을 가져야 될까요?
네, 화이트가 강할 때 좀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Blue Intense는 보조 조명으로서는 블루를 극단적으로,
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메인 조명일 때는 이제 Blue Intense 같은 경우에 형광에 집중을 해서 이제 보고 싶다.
메인 조명일 때는 그러면 LPS를 메인으로 하시는 그런 수조라면 블루 인텐스를 메인으로 그냥 쓰셔도 좋겠네요.
네. 네. 그쵸. 더 돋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형광 자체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광량 자체는 나쁘지 않고 그 정도면 사실 LPS 키우는 데는 사실 충분한 광량이 될 것 같고, 빛깔 자체가 블루 인텐스를 쓰면은 굉장히 파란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블루만 세 가지가 섞여 있는 거거든요.
네.
일반 blue, royal blue, 그리고 조금 밝은 블루 해서, 그래서 블루의 어떤 느낌을 강하게 살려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coral 스펙트럼은 어떨까요?
coral 스펙트럼 같은 경우에는 보조 조명으로 썼을 때는 내가 기존에 쓰던 그 메인 조명에 화이트하면서도 블루한 컬러를 조금 더 확장적으로 넓게 줄 수 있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풀 스펙트럼의 파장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뭔가 광량의 사각을 없애겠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게 맞겠네요.
네, 가운데에만 딱 메인 조명이 배치되어 있을 때보다 주변에 이제 추가적으로 coral 스펙트럼을 배치해 줌으로써 좀 그런 사각지대를 없앨 수 있는 장점이 크게 있을 것 같고요. 이 조명, 그렇죠.
그리고 그걸 메인으로 썼을 때는 어떨 것 같아요?
이 조명 자체를 메인으로 썼을 때에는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우리 약간, 네, 일반적인 조명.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든 고기를 키우시는 분들 아니면 그냥 다양한 산호들 키우시는 분들에게 다 보편적으로 적합한 파장을 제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마린코스트가 준비한 두 가지가 있죠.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조명의 원재료, 그러니까 소자들 중에 가장 비싼 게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마린코스트의 이 바라이트에서는 가장 좋은 미넬 power supply를 쓰고 있죠. 이 제품이거든요. 추가적으로 이 제품은 파워를 조절할 수 있는 파워 조절 노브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끌 수도 있고요. 지금 딸깍 하는 소리 들으셨죠? 딸깍 하면 꺼지고요. 켜지고, 그러면서 100%까지. 꺼지고 켜지고 광량을 조절하는 건 좀 필요해요. 사실 보조 조명에서. 자동으로 꺼지게 하고 싶다면 요즘에 워낙에 스마트 콘센트들 저렴하게 좋은 것들 많으니까 그거 꽂아가지고 그걸로 시간 제어나 타이밍 제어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특히나 이 보조 조명으로서 100%를 풀로 때려주긴 그렇고 한 50%만 때려주고 싶다. 이럴 때 이 파워 조절 기능이 있는 거하고 없는 게 차이가 좀 있죠. 그래서 이 파워 조절 기능 가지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좋고 안정적인 미넬 power supply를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 바 라이트만을 위한 거치대도
이거 우리가 사실 오랜 기간 동안 이 바조명을 좀 연구를 나름 하다가 얻은 결론이 뭐냐면, 아마 이런 거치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팔기는 할 건데요. 이게 가장 디폴트 거치대예요. 근데 이 거치대 문제가 뭐예요?
첫 번째 높이가 너무 낮다는 겁니다.
그렇지. 이게 여기다 조명 이렇게 딱 끼우면은, 한번 끼워볼까요?
설치를 했을 때.
어떤 모양인지 여기다 한번 이렇게 끼워볼게요.
그러면 이게 수조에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몇 센치 될까요? 수면하고. 내가 봤을 때는 실제 수면하고 한 8cm?
7, 8cm.
그러면 이제 이렇게 딱 조명이 걸려버리면 되게 이게 웃기는 거야. 이게 조명이 이렇게 수면에서 8cm 때린다는 건, 더군다나 이렇게 파워 LED를 쓰는 제품들이 이러면은 수면에 가까운 쪽하고 실제 안쪽에 있는 거하고 차이도 너무 클 뿐더러 이 조명의 파워를 제대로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 바 조명에 맞는 3D 프린터로 만든 거치대 제품을 무료로 같이 함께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야, 좋아요. 자, 이 제품 보면 이게 수면하고 높이 차이가 한 지금 최대인데 20cm 정도 나는 상태입니다.
오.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높이 조절이 가능한 구조가 적용되어 있어요. 마린코스트 바라이트는 무료로 높이 조절이 가능한 거치대가 제공이 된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명을 사시면 거치대는 무료로 제공이 된다.
네, 맞습니다.
그래도 나는 이런 <laughs> 전통적인 게 좋다라면 <laughs> 사실 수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이 제품 뭐 아까 이어서 말씀드리면 이게 또 막상 걸어보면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수평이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 걸어보면 이게 약간 딸깍딸깍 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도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바라이트는 60cm, 90cm, 120cm.
네.
그래서 다양한 크기의 수조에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지금 coral 스펙트럼의 색감이고 블루 인텐스는 아무래도 훨씬 더 직관적인 파란색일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걸 선택하기 힘드실 것 같은데.
네, 확실히 극명한 차이가 있네요.
coral 스펙트럼의 색감이고,
네.
지금 카메라에서는 굉장히 정확하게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색감을.
오.
그래서 카메라 영상의 느낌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블루 인텐스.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내가 지금 안 들고 있으니까. 요런 차이입니다. 두 개를 다 키면 어떻게 돼? 다 키면 더 좋겠지?
네, 오. 메인 조명.
<laughs> 둘 다 키면 이런 느낌이고요.
서브뿐만 아니라 메인 조명으로서도 이 정도면은 손색이 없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오늘 시간에는 마린코스트의 새로운 바라이트의 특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마린코스트 새로운 바라이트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공주 카페 오시면 보실 수도 있으니까 오셔서 또 구경해보고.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 네, 네.
<laughs> 나한테 구경하라고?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